어느 쪽이 낫다, 옳지 않다, 옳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야. 두 분의 케이스는 전혀 상반된 케이스에서의 어떤 출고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이제 수많은 출고를 하다 보니까 이런 사례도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할부형.
어,
저번 주에 주말에 출고가 몰렸잖아요.
어, 좀 주말엔 좀 정신 없었어.
맞아요.
출고도 많고.
맞아요. 아반떼랑 큐엠식스.
두 케이스가 굉장히 상반된 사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 먼저 큐엠식스 고객님, 시월 초에 문의가 오셨어. 사실은 조회를 했다. 안양인데 신용회복을 하고 있고 구십육 회 중에 여섯 번 정도 납부했다. 프리랜서 일을 하신다 그러시더라고. 도로공사나 뭐 아니면 고속도로 이런 데서 전기 관련 쪽 일을 보시는 분이신데, 차는 화물차로 출퇴근을 하고 하는데 이제 정작 현장을 다닐 때 본인 차가 없다. 근데 자기가 조회해 보니까 할부 안 나온다 그러고 차를 구매할 수가 없는데 유튜브 보다가 문의를 드렸다. 한번 도와줄 수 있겠냐. 조회했더니 에선 거절이 나와. 그리고 이제 신용회복 고객이시다 보니까 과거 정보들이 좀 삭제되면서 신용등급이 좀 반등을 했어. 한 칠백삼십 점에 케이씨비가 오백 점 후반대로 을 집어넣어서 이천만 원 한도를 받았어. 전화를 드렸더니 이제 반신반의 하시더라고. 자기 한두 군데밖에 조회 안 했는데 이렇게 되셨냐. 그럼 바로 찾아뵙겠다. 그리고 약속 잡고 바로 오신 케이스야. 자기는 이제 출퇴근 용도로 레이 정도급의 경차를 찾는다. 근데 레이라는 차가 참 계륵 같은 존재라고 나는 봐. 그 이유가 뭐냐면은 가격 하락폭이 거의 없어. 십육 년, 십칠 년 뭐 이런 차들도 아직까지도 칠백, 팔백, 구백까지도 가격대를 유지하고 가니까. 그러니까 이분이 이런 차를 쭉 보다가 이제 한번 문의를 주셨어. 이 비슷한 가격대에 또 다른 추천할 만한 차량이 있냐? 우리는 차량을 추천하진 않는다. 그럼 큐엠식스 같은 걸 한번 볼 생각이 있느냐? 그리고 큐엠식스를 받고 레이 가격하고 결코 한 이백만 원 이내에 접점의 격차에서 차량을 컨택해서 한번 봤어. 여러 가지 비교를 해보고 장단점을 비교해 봐야 되겠지. 그리고 큐엠식스를 진행해서 차량 출고 준비하고 경정비 맞추고 출고한 케이스야. 굉장히 좀 어찌 보면 패스트한 진행을 했던 케이스. 그거와 또 상반되는 고객이 고객님이셔. 팔십팔 년생이셔. 개인회생을 하고 계시고 직장 의료보험증도 있으시고 차도 뭐 아반떼 정도 급이야. 그래서 조회를 했어. 캐피탈도 승인이 났고 저축은행도 승인이 났는데 금리 때문에 쪽으로 렌딩을 맞췄는데, 이분의 조건이 뭐였냐면은 팔월 초에 내가 기존에 채무가 좀 있고 엘에이치의 행복주택을 가지고 있는데 보증금도 어느 정도 조금 더 상환을 할 거다. 내가 상환을 하고 재무가 조금 더 가벼워지고 건전성이 좋아지면 한번 찾아뵙겠다. 그리고 시월 초에 문의하고 시월 중순에 다시 재문의, 그리고 현금을 준비해서 이제 내방하신 거지, 토요일 날. 차량의 컨택지가 정확해. 이십일 년 정도 칠만 킬로 이내 무결점 사고 없는 흰색의 아반떼. 그리고 올라오셔가지고 차를 여러 대를 보셨어요. 이분은 굉장히 이제 고심을 많이 한 거지. 눈에는 인스퍼레이션 옵션이 눈에 차. 근데 이제 인스퍼레이션 옵션을 가자 보면은 할부 금액에 대한 증가가 나올 수밖에 없고, 그게 고스란히 부담으로 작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고심을 하다가 삼만 오천 킬로미터대의 인스퍼레이션 아랫등급 차량으로 해서 출고를 한 케이스야. 굉장히 꼼꼼하고 하나하나 계산을 해봐. 그러니까 굉장히 좀 신중하신 케이스지. 내가 여기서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거는 어느 쪽이 낫다, 옳지 않다, 옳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야. 이제 수많은 출고를 하다 보니까 이런 사례도 있었습니다. 한번 조회하고 안 나왔었는데 다른 데서 여기서 나오다 보니까 그 신뢰 하나만 믿고 안양에서 부랴부랴 오셔서 차 컨택해서 가지고 나가신 고객님도 계시고, 계단 하나하나를 올라가듯이 플랜을 세우시고 자금 조달 계획, 그리고 내가 선택하고자 하는 차량의 컨택에서 변동 없이 이렇게 나갔던 케이스이기 때문에 두 가지 상황을 오늘 말씀드리고 싶어. 여러 가지 상황을 우리가 많이 접해보긴 하지만은 두 분의 케이스는 전혀 상반된 케이스에서의 어떤 출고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할부형 찾아와 주셔서 어느 정도 만족하셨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제 입으로 뭐 아주 좋은 결과였다 그러면 이건 자화자찬일 거고, 두 분이 만족하시는 만족도가 어느 정도실지 모르지만 힘든 걸음을 하셨고 작은 소정의 결과를 안고 돌아가시는 거를 항상 뒤에서 묵묵히 지켜보게 됩니다. 뭐 예상하거나 의도치 않았던 상황이시겠지만 회생이나 회복이라는 무거운 짐을 현재 짊어지고 가십니다. 그 짐이 하루라도 빨리 신속하게 회생이나 회복이 종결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